일섭 가테가 오픈했다 대숭. 가챠 못 참는데 차 변신상자는 오래노것 이다제. 이세카이에서는 변신상자로 행복해지는 대치.
사랑해요.
나와라이 나와라이 나와라요. 나는 아직 끝나지 않았대츠. 인생 한방 역전이 남할래후.
오케이. 오케이, thank you.
와타시노 하토가 요동친다 데스.
あたい結構忙しいんだけどな。仕方ない。出会ったら友達、友達は助けないと。でさ、これも何かの縁だし、ご飯でも行こう。
별이 아니다. 스타더스트다. 우여.
カンタブリー杯最優秀賞は
아, 이게 완벽 이란 건가?
愛と正義の味方、めっちゃイケてるキリアだよ。殺し屋って呼ばれることもあるんだけど、ひどいと思わない？私は悪いやつだけ退治してるヒーローなんだから。カンタブリー杯最優秀賞は。
좋은데?
呼ばれたからにはきちんと挨拶をしないとならないわね。サキュバスの貴族、ビアンカよ。期待以上のことはしてみせるわ。
민나 안녕이다요.